서로 주어진 달란트가 다르기 때문에 어, 참 이런 귀한 분들을 또 이렇게 초청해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귀하고 감사하잖아요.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해보세요. 저도 하려면 잘해요. <laughs> 어, 전라도 말을 서울 같은 데 하려면 조심스러워요. 그런데 아무리 전라도 말을 해도 미흡지 않은 게 우리 남진장 아주 당당하고 뜬뜬하게 하시잖아요. 고향을 빛내고 함께하는 귀한 분들이 계셔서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이렇게 어렵지만은 함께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 남진 장로님을 초청해서 간증 집회 한다는 소식을 듣고 서울에서 우리 기독교홍보 사장님이신 황규환 목사님이 취재를 하러 지금 계속 녹화를 녹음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황 목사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일어나 보시죠.